안녕하세요 여러분, 바보온돌입니다. 오늘은 1540을 찍고 고대악세로 넘어갈 때 직업정각을 배우지 않고 싸게 맞추는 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요즘 하익으로 부캐와 많은 뉴비분들이 1540을 찍고 고대악세로 넘어가시는데, 저도 슬레이어를 키우는 입장에서 33331을 만들어주려고 악세를 검색해봤습니다. 그런데 이런 직업 정각을 배우려고 하니까 하나당 2만 골드가 넘더라고요. 20장 배우려면은 40만 골드가 드는데, 심지어 이 40만 골드가 끝이 아니라 이렇게 악세를 33331로 맞춰준다면 첫 단자 12까지 주고 120만 골드가 들더라고요. 저를 포함한 평범한 대다수의 사람들이 이렇게 많은 골드를 지불하여 캐릭터를 육성하지는 못할 겁니다. 그래서 부캐나 하익을 키우시는 분들에게 참고할 만한 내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준비물은 1540을 찍고 고대악세에 착용이 가능해야 합니다. 그리고 77돌 이상 있어야 합니다. 이 세팅의 관건은 33331을 찍는 것이 아닌 그냥 1을 뺀 3333을 찍는 걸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하냐? 제가 지금 키우고 있는 슬레이어 같은 경우에 33331을 맞추려면은 120만 골드가 들어요. 그런데 얘를 각인 하나를 빼고 심지어 직업 각인도 안 배웠어요. 영웅 각인서만 배웠어. 그렇게 하면은 30만 골드밖에 안 들어요. 어떻게 이렇게 차이를 낼 수 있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반지나 귀걸이에서 직업 각인 6을 가져오면 됩니다. 쉽게 설명드리면 지금 제가 각인이 영웅 각인서밖에 안 배웠으니까 9밖에 안 돼요. 그럼 6을 배워야겠죠. 자, 이거를 직업 각인을 6을 주고 검색을 하게 되면 비록 녹색 품질이긴 하지만 5만원, 6만원 선에서 구매가 가능합니다. 그러면 아까 120만원, 그리고 직업 각인 40만원 해서 남는 차익이 거의 100만 골드 수준이 돼요. 그 100만 골드 남는 골드로 보석이나 전설 아바타, 강화에 투자해가지고 이러한 각인 1의 효율보다 더 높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 물론 파티 모집창에서 겉보기 등급은 낮아질 수 있지만 실제 딜의 기대값을 비교해보면 각인 1의 딜 증가 효율은 약 5% 내외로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자신이 7렙 둘둘이었는데 주력기 보석을 9멸로 업그레이드 시키면 거의 7, 8%의 기대값을 가집니다. 또한 이러한 세팅의 가장 좋은 점은 시간이 지날수록 직업정각의 값이나 악세의 값은 서서히 떨어집니다. 나중에 직업정각을 배워서 플러스 12가 된다면 기존에 가지고 있던 직업각인 6짜리 악세를 팔아버리고 직업각인 3, 아드 5 혹은 직업각인 3, F5 악세를 구매해서 악세 요거 하나만 교체해준다면 다른 악세 구매할 필요 없이 기존에 세팅했던 3333 세팅에서 33331 세팅으로 자연스럽게 넘어갈 수 있습니다. 결론으로 사용 가능한 골드는 한정적이니까 골드를 사용함에 있어 딜 기대값, 그러니까 세팅 효율을 올려주는 느낌입니다. 캐릭터를 천천히 키워보시면서 손에도 익히고 골드가 모인다면 직업각인 및 33331 세팅을 해주시면 됩니다. 특히 신캐의 직업각인 값은 너무나 비싸기 때문에 이번에 출시된 슬레이어 육성하시는 분들은 참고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영상 마치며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